안녕하세요. 금일은 브라질 Petrobras 향후 5년 비즈니스 계획 관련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2024년 11월 21일 브라질 국영 석유 회사 Petrobras 이사회는 2025-2029년 사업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2025-2029년 사업 계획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Petrobras의 투자 금액은 1110억 달러의 투자가 예상되며 이 중 980억 달러는 현재 실행 중인 프로젝트나 계획 포트폴리오에, 130억 달러는 평가 프로젝트 포트폴리오에 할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Petrobras의 투자 금액 1110억 달러에서 탐사 및 생산, E&P에 770억 달러, 정제, 운송 및 마케팅에 200억 달러, 가스 및 저탄소 에너지에 110억 달러, 기업 활동에 30억 달러가 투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투자 금액 1110억 달러에서 탐사 및 생산, E&P에 770억 달러가 할당된 부분을 연도별로 살펴보면 2025년부터 2029년까지 매년 151억 달러씩 투자를 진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조선소와 직접 관련된 FPSO 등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에서 2029년 5년 동안 Petrobras의 새로운 전략 계획은 FPSO에 대한 회사의 계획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회사는 2029년까지 10개의 유닛을 운영하기 시작할 계획이며 모두 pre-salt 층에 있습니다. 또한 이 석유 회사는 2030년 이후에도 5개의 FPSO를 추가로 건설할 계획이며 이 FPSO는 pre-salt 층과 post-salt 층 모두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Petrobras의 새로운 전략 계획은 총 15기의 FPSO 운영 및 추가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Petrobras의 계획에는 연구 중인 6개의 다른 프로젝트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향후 몇 년 동안 글로벌 FPSO 시장에서 Petrobras의 중심적인 역할을 보여줍니다. 참고사항으로 pre-salt는 브라질의 해상 지역에서 발견된 고질 석유와 천연가스의 주요 생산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약 800km 길이와 200km 너비로 산타카타리나 주와 에스피리토 상티아노 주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Pre-salt는 고질 높은 품질이 경제적 가치가 높은 석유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세계적으로 중요한 에너지 자원으로 간주됩니다. Pre-salt의 석유는 약 2000m 두께의 염분층 아래에 있으며 이 층 아래에는 더 많은 석유와 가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Post salt는 염분층 위에 위치합니다. 즉, 염분층보다 위쪽에 비교적 얕은 지층에 위치합니다. 염분층이 없기 때문에 탐사와 생산이 상대적으로 쉽고 비용도 덜 듭니다. 기술적 난이도가 낮아 drilling과 개발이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Petrobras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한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해양 설비 건조 시장에서 현재 대량 주문으로 현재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자금 조달 및 물류 문제는 극복해야 할 병목 현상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FPSO를 건조하는 조선소 우위의 시장이라는 것입니다. 최근 Petrobras의 엔지니어링, 기술 및 혁신 담당 이사인 러나터 베러지는 잠재적 공급업체와 대화하고 직면한 주요 어려움을 이해하기 위해 싱가포르를 방문했습니다. 이 임원은 플랫폼 선박 입찰에 기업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계약 모델을 조정했습니다. 현재까지 발주된 FPSO의 향후 생산 일정은 보겠습니다. FPSO 엘리그젠더 더 거스마우과 싱가포르 신니엄과 HD현대중공업이 수주하였던 P78은 2025년 부주오스에서 생산 예정입니다. 2025년 원유 생산 예정이었던 FPSO 올미란테 터맨더는 일정을 앞당겨 2024년 말까지 부주오스에서 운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FPSO 올미란테 터맨더는 SBM 오프쇼어에서 설계 및 건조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이펨과 한화오션이 수주하였던 FPSO P79는 2026년 부주오스에서 생산 예정입니다. 싱가포르 신니엄이 수주하였던 3기의 FPSO인 P80, P82, P83은 2027년 부주오스에서 생산 예정입니다. Petrobras사의 부주오스 필드에 많은 FPSO를 발주 및 운용하는 것은 하루 100만 배럴의 석유 생산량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2029년 Petrobras는 에퀴노르와 함께 캄포스 분지, 캠포스 베이선의 라이아 프로젝트에서 일할 예정입니다. 이 파트너십은 Petrobras의 야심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외국 기업과 협력하려는 국영기업의 노력을 상징합니다. 싱가포르 신니엄이 수주하였던 FPSO인 P84는 2029년 산토스 분지에서 생산 예정입니다. 2030년 이후 P85, 엘버코러 Revitalization, 마어림 Revitalization, 서지페이 에코스 프로펀더즈 1 및 서지페이 에코스 프로펀더즈 2의 5개 플랫폼에서 생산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P85는 산토스 분지의 세피아 필드에 설치될 예정이며 싱가포르 신니엄이 수주한 프로젝트입니다. 엘버코러 Revitalization 프로젝트는 캄포스 분지의 엘버코러 Pre-Salt 필드 내 포어노 레저부어의 생산 개발을 포함합니다. Petrobras는 기존의 생산 유닛 P-25 및 P-31을 새로운 FPSO로 대체하여 생산을 증대할 계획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현재의 생산 수준을 3배 이상 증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캠포스 베이선에 위치한 마어림술 마어림 네스트 Revitalization 프로젝트 P-86에 대한 신규 FPSO 계약을 위한 입찰은 2024년 10월 14일 공식 시작했습니다. FPSO 계약을 위해 선택된 모델은 BOT, Build Operate Transfer로 낙찰자가 초기 기간 동안 선박을 건조 및 운영한 다음 플랜트를 석유 회사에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Petrobras에 따르면 이 모델의 선택은 공급업체가 직면한 자금 조달의 어려움으로 인해 이루어졌으며 이로 인해 용선 형식의 옵션이 실현 불가능했습니다. BOT, Build Operate Transfer 방식이란 프로젝트 시행의 사업주가 필요한 자금을 조달해 시설 및 설비를 완공한 후 일정 기간 동안 당해 프로젝트를 운영, operate 하는 것을 말합니다. Petrobras는 SEP, Sergipe Deep Waters 프로젝트를 위해 두 플랫폼을 계약하기 위한 새로운 입찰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Petrobras는 부지오스 12, 2P Revitalization, 메로 5를 포함한 6개의 다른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계획을 통해 Petrobras는 하루 320만 배럴의 석유 및 가스 환산량, 보드, 또는 하루 250만 배럴의 석유 생산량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Petrobras의 2025-2029년 사업 계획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향후 해양 프로젝트가 지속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0년 주기로 선박과 해양의 건조 사이클이 바뀌는 조선, 해양 사이클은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향후 선박 분야의 발주는 친환경 선박 발주 등으로 지속은 되지만 2022년과 같이 대량 발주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발주 물량이 감소하는 부분을 대체하는 것이 해양 프로젝트입니다. 삼성중공업의 FLNG 건조 규모 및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는 부분과 한화오션의 해양 프로젝트 수행을 위한 해외 우수 인재를 고용하여 글로벌화하며 해외 생산기지 인수에 투자를 이어가는 부분은 미래 시장을 확보하기 위한 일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한국조선해양의 해양 프로젝트에 대한 움직임은 시장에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국 조선소의 미래의 먹거리는 선박의 건조를 탈피하여 조선 및 해양 관련 비즈니스에서 value chain 전체를 수행할 수 있는 기업으로 전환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 조선소 각 사별로 이를 위한 전략을 세우고 추진하고 있기를 바랍니다. 극단적인 표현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단순 용접과 인력 투입으로 선박 건조 및 해양 프로젝트 수행으로 수익을 거두던 시대는 저물고 있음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